자, 출발한다. 오빠 기대됐죠? 그지? 이야, 여수 윈터빌리지에서 타는 기차 여행 출발! 기차 출발합니다. 출발한다, 츄! 이야, 출발한다. 오! 오빠, 우리 기차 타고 어디 갔쥬? 우리 지금 서울 가. 서울 갔쥬? 어. 이야. 이야, 기차를 타고 서울로 여행을 갑니다. 이야. 완전 서울에 온 기분인 것 같은데. 오빠, 서울 어디였지? 서울? 멀리 먼 곳이야. 우리는 지금 이 기차를 타고 서울 어디 가고 있는지 알아? 어디가? 서울 롯데월드에 티니핑 축제가 하는데 이거 타고 서울 못 가. 서울로 간다는 것을 상상해봐. 야호, 서울 간다 츄. 이야, 서울로 간다고 상상을 해봐요. 롯데월드 갔쥬? 어. 12월쯤, 내 생일이 있는 12월쯤에 갈걸. 서울 롯데월드 티니핑 축제. 그래? 어. 이 오빠가 9살 때 서울 김포공항 롯데몰에서 타던 기차랑 똑같은데. 그래? 기차 도착했습니다. 이번 역은 서울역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역입니다. 종점입니다. 오빠 방송해? 어. 네.